스테이시 왜 울고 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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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예쁜 원피스 어때? 잠깐 기다려봐. 이거 봐봐. 정말 재밌는 화장품 세트. 그럼 아빠하고 산책 갔다 와보자. 재밌는 음악 틀어줄게. 도대체 문제가 뭐야? 여기 들어가 볼까? 어? 음? 으아.
Nanny, nana, boo boo.
으아! 하하. 어, 어. 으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음. <laughs> 와. 그렇지.
Ew.
다른 아이디어가 있어.
아니야.
됐어. 이제 더 이상 못해. 의사 선생님을 불러야지. 여보세요. 어서 우리 집으로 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에? 오.
손 좀 보여주세요. <gasps> 가시가 박혀 있네. 오. 감사합니다, 의사 선생님. 감사합니다.
만세! 선물이야. 선물 제일 큰 거 먼저. 똑똑, 거기 누구죠? 새야, 날개도 있어. 칵테일 친구들. 주스 만들어 볼까? 우와! 롤! 재밌는 거네. 헉, 이게 뭐야? 새끼 고양이야. 구독하는 거 잊지 마. 좋아요 버튼 누르는 것도 잊지 마. 안녕.